바이게. 제일 처음에 야스오 나온 거 괜찮은 것 같아. 얘가 미니언으로 스택 쌓거든요. 어? 야스오 one tool로 한번 가볼까? 야스오 키우기 들어가자. 바이게 지금 3마리 잡고 다음에 4마리 잡으면 10% 올라가 있어. 자, 5%. 어? 왜 5%야? 근데 이거 버그 같네요. 지금 읽어보면 야스오가 적 챔피언을 처치할 때마다 오르는데 지금 챔피언이 아니거든. 이거는 아마 본섭 넘어오면 고쳐지겠네요. 야스오 버그 너무 많다. 안 그래도 사기챔인데 이거. 근데 10%가 정상인데 1%는 어디 갔냐 이거. 초월은 저번 시즌부터 집은 적이 없어. 아유 진짜. 그러니까 신중한 제작이 뭐였지? 템 하나 주는 거였나? 먹을 게 없다. 뭐야? 원래 안 나오나? 강했다. 8턴 뒤 너무 심한데? 일단은 노래 이제 끕시다. 많이 들었으니까. 바드 노래 이제 지겹다. 저 귀 아프다. 야, 단무기 일 잘해. 거의 찌르고. 아, 요거는 거의 먹어본 적이 없어 저번 시즌에서. 오, 바드.
안녕하세요.
오? 바드도 괜찮은 것 같은데 템 주고 하면 돈까지 주니까. 체력 회복. 재즈의 현혹술사. 바드 키우기 가볼까요? 선받자가 바드가 떠줘야 되긴 하는데. 야, 얘 힐도 지리는데? 바드 스킬 한번 쓰면 다 잡을지도. 퐁퐁. 오, 돈 오히려 안 좋아. 아니다 아니다. 져서 지면서 가자. 뭐야? 바드 가야겠는데? 빨드로 가보죠. 바드 내가 보기에 이거 약간 오리아나처럼 구인수, 내셔 이런 거 좀 일 잘할 것 같은데. 평타 기반인 느낌이라. 바드가 돈 줄 수도 있으니까 캐넨 팔지 말고. 구인수 좀 돈 안 준다고. <laughs> 국룰이긴 해. 데카이. 힐도 맛있고 딜도 맛있고 얘 다 맛있는데? 이기면 안 좋은데? 재즈. 활성화된 특성 하나당 추가 체력과 추가 피해량. 어? 제발. 뒤집게 안 먹기 힘드네. 쇼진 가간 보죠. 감시자의 탱 나 좋다. 응? 반짝반짝 보너스 이거 왜 안 터져? 어? 아이템을 보유 중일 경우구나. 처음 알았네요.
헤카이. 아이구야. 이템 야소는 좀 살벌하네. 한 번 더. 돈, 돈! 아, 까비. 재즈. 근데 지금 재즈 켜봤자 의미가 없다. 재즈는 약간 후반 value 느낌인데? 단무기 팔고 엎치고 70% 확률로 바드 노려. 슈진 나왔다. 진지하게 바드 찾아야겠는데? 뭐야? 70%인데 왜 자꾸 1코가 뜨니? 앞라인 탱커 하나만 제대로 구하면 이거. 옳지, 힐 좋다잉. 바드 돈 뒤지게 안 주네 이거. 삼성은 찍어야 3%? 보자, 지금이 1%죠? 진짜 리얼 1%네. 주변에 있는 아군은 8초 동안 152체력. 어이, 맛없는데? 쓸데가 있다니까. 쓸데가 있어 진짜? 30% 확률로 1골. 아, 큰가 이거? 다 쓸데가 있다잖아. 가보자. 템 팔고 앞라인에 템 넣지마. 효과 받은 다음에 템을 넣는 거야. 뭐야, 언제 주죠? 죽을 때. 아, 머리 좀 썼네. 이러다 내가 골로 가는데? 오, 바드 돈 많이 벌었고요. 자, 이제 바드님, 바드님, 님만 오면 go. 바드님, 바드님, 바드님. 현술 바드 조금 마음에 안 들지만 어쩔 수 없다. <clears throat> 내셔 써야 되니까 노래. 자, 바드 캐리 보여드립니다. 과연. 근데 돈 버는 거보다 오, 딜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돈 벌면 안 되고 딜을 해줘야 돼. 삼성으로 씨 돈 벌고 있으면 이거 제값 못하는 건데. 그렇지, 그렇지. 오, 뭐야, 뭐야. 아, 니코 스킬이 우리 팀으로 변신한 거고. 퐁퐁퐁. 아직 쓰레기인데? 일단 내셔 가져오고요. 헤드라이너 효과. 첫 스킬의 마지막 음에서 바드가 스킬을 10회 사용할 때마다 음표를 연주. 그러니까 10번 쓰면 한 번 보너스 준다 이 느낌인가? 10 플러스 1인가? 진짜 이거 어렵다. 탱템 슛! 못됐다. 나 갔다 이거.
이래주고 발드 발드 이래주고 옆라인 말고 앞라인. 사거리 짧아서 자꾸 앞으로 나와서 먼저 쳐맞는 거 봐라. <laughs> 조금 냄새 나네요, 바드. 쓰레기 냄새. 아, 탱템 주세요 제발. 미치겠다. 강심장. 일단 1코다리 버리고 어떻게든 시너지 넣어야 돼. 나미를, 아, 앞라인이 필요한데. 아. 바드 하려면은 진짜 이거 시너지 잘 알아야 될 듯. 재즈라서. 현술만 켜도 되긴 해. 야소 도발 좀 해주세요 제발. 미치겠네. 오. 난동 하나 켜주자. 신병이나 저밭이네. 근데 저밭 하면 나 골로 갈 것 같기도 하고. 저밭은 진짜 무서워서 못 먹겠다 나. 신병으로 가죠. 넣어주면서 난동꾼. 현혹술사잖아 얘. 남이 버리고. 아니다, 디스코를 하나 챙길까? 난동꾼 디스코로. 오, 괜찮은데? 드라가슴 넘어오면 디스코. 아, 나 현혹술사 이거 필요 없는데. 바드 갈고 트페. 아, 나 미치겠네. 트페 좀 훨씬 잘할 것 같긴 해. 어? 아, 얘는 약한 애고. 얘는 구렙 존버하는 애네. <gasps> 구렙이네 이미? 조졌다. 거결은 좀 아쉬운데? 아, 지금 아쉬울 게 없어. 뒤진다 그냥. 버티기만 하면 바드가 알아서 해준다는 느낌. 가보자이. 제발. 오오오오오. 졌는데? 이성 일라 들고 졌는데? 맞아?
바드 찌꺼기네 그냥. 와, 바드가 뭔가 힐이 좋은 것도 아니고 딜이 좋은 것도 아니고 애매한데? 돈이 나오면 이제 세 발짜리를 쏘네. 돈 좀 주세요 그냥. 얘는 약하네요. 오, 일라오이 뭔가 두 번씩 찍는데? 촉수는 일라오이의 추가 방어력 및 마법 정. 일라오이가 딱 탱 쓰기 제일 좋네. 이제 왔어? 얘를 넣으면서 쏘자 쏘자 쏘자. 사디스코 깔지. 이모도 하나 넣어도. 트페템 쇼진? 템 가져와. 아이고 아이고 야수. 아이고 제발. 아, 미치겠다. 일라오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템을 주면 안돼. 왜냐, 다 쓸 데가 없어져. <laughs> 템을 주면 안돼 절대. 엎치고 엎치고 이모 촉수 앞라인에 두자. <gasps> 이성케인? 템 이상하긴 한데. 발드야. 아, 제발 왜 자꾸 뒤로 오는 거야 얘들. 오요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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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즈 왔고 이모 빼면서 재즈 마에스트로 올리면서 1, 2, 3, 4, 5, 6, 7 곱하기 재즈가 한 마리 7, 3, 21이야? 추가 체력 12%밖에 안 된다고? 뭐야, 계산이 왜 이래? 고유 시너지 안 받나요? 100이네. 비스코 또 버그 걸렸다. 자자자, 이제 트페도 일합니다잉. 트페 3등. 어어 야소 저 value로 안되지. 안되지 이 녀석. 럭스 올리면 EDM에 현혹술사니까 솔직히 소나를 빼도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직스도 맛있다. 오, 아 어려워. 아씨, 뭐 해야 되냐. 진템 좀 질 것 같아. 탱템 주자. 아, 탱템 너무 안 나왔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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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한 톤만. 선받자 트페 나오면 진짜 모른다. 인생 모른다. 아 잠깐만, 일단 이기겠지? 얘는 이기겠지. 대각선 배치 피해야 되고. 일라가 금방 녹긴 한다. 그렇지, 자크 버텨주면서. 얘는 할만해. 팔고 돌리자. 손받자. 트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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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생겼더라? 아, 어떻게 생긴지 기억이 안... 와! 가자! 딱돈 미치! 와! 뭐야? 루시안 실패했네? 가자이. 뭐지? 질 뻔했네? 근데 임마 루시안 바본게 루시안 못 뽑습니다. 이거 지금 10코 기물 하나 줄어가지고 내가 하나 들고 있죠? 그러면 총 9마리라는 뜻인데 내가 하나 들고 있어서 8마리밖에 없고. 크라운 게럴드 5코 기물도 줄었고 4코 기물도 줄었어. 현혹술사 직스 이 새끼 어디서 놀고 있냐? 아유 모르겠다. 그대로 먹자. <laughs> 열심히 하는구만.
트페 제대로 뭐 못 보긴 했는데 4코 3성 뭔가 약한 느낌이긴 한데, 아무튼 재즈 머리 아프네요. 재즈는 좀 고수가 된 뒤에 하세요. 재즈 이거 머리 뒤지게 아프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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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swift 4, hut hut 2 4 3, hut hut swift 4, hut hut 2 4, reporting.